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은 사람의 얼굴을 보고 그 사람들의 행동을 예측할 수 있다고 믿으시나요? 그러니까 관상은 과학이다 그런 말이 있는데, 과연 관상을 통해서 그 사람의 미래 행동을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 놀랍게도 과학자들은요, 얼굴의 대칭성, 좌와 우의 대칭성이 범죄 성향과 연관이 있을 수 있다는 주장을 끊임없이 계속해서 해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많은 논란을 일으킨 바 있죠. 이번 영상에서는 이것에 대해서 너무 깊이는 말고 살짝 조금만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얼굴 대칭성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미적 기준은 아닙니다. 진화론적 관점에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얼굴의 대칭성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평가할 때 무의식적으로 사용하는 일종의 어떠한 리트머스 테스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칭적인 얼굴은 신체적인 건강, 유전적인 어떠한 그 품질, 고품질, 그리고 스트레스나 질병을 이겨냈다라고 하는 그러한 생존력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대칭적인 얼굴을 가진 사람들은 더 매력적으로 보이고 결과적으로 더 나은 사회적인 어떠한 기회를 얻는 경향이 있겠죠. 연구에 따르면 대칭적인 얼굴을 가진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더 신뢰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좌와 우의 얼굴이 조금 삐딱한 경우에는 무의식적으로 건강하지 않거나 불안정하다는 인상을 줄 수도 있죠. 왜냐하면 비대칭적인 얼굴은 성장 과정에서 스트레스, 그리고 환경적인 요인, 또는 유전적인 결합의 결과로 해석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무의식적인 우리 인간의 판단은 사람을 당연히 불공정하게 평가하거나 아니면 사회적인 낙인을 찍는 여러 가지 문제를 야기할 수도 있겠죠. 얼굴 대칭성과 범죄 성향 간의 연관성을 이야기하는 연구들은 심리학 그리고 생물학적인 접근을 바탕으로 이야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범죄 심리학에서 얼굴의 비대칭성은 종종 공격성과 그리고 반사회적인 행동과 연관이 있다고 합니다. 2008년도 캐나다 브록대학의 앤서니 리틀 교수가 시행한 연구를 보게 되면 얼굴 비대칭성이 높은 사람들이 더 공격적이고 반사회적인 행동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는 결과가 확인되었죠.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같은 경우 얼굴 발달과 행동 이 모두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둘 사이의 상관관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인간의 신체 그리고 얼굴의 대칭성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 테스토스테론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리고 비대칭적인 얼굴을 가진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많이 주는 환경에서 성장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것이 위험을 감수하는 행동과 연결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얼굴의 비대칭성 때문에 사회적으로 덜 신뢰받는 경우 이러한 경험이 반사회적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주장도 있죠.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얼굴의 대칭성은 범죄 성향을 실제로 예측할 수 있는가? 많은 연구에서 얼굴 대칭성과 행동 패턴 사이의 상관관계를 발견은 했지만 사실 이것이 곧 인과관계를 의미하진 않죠. 얼굴이 비대칭적인 사람이 더 공격적이라는 그러한 편견은 어떻게 보면은 그런 사람들에게 불리한 환경을 조성하고 실제로 부정적인 행동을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분명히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리고 범죄 성향이라고 하는 것은 유전적인 요인뿐만이 아니라 다들 아시죠? 후천적인 다양한 요소들, 뭐 교육이라든가 가정 환경, 그리고 사회적인 스트레스, 기타 등등 다양한 환경적인 요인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인간의 얼굴의 대칭성을 두고 이루어지고 있는 많은 논란 속에서 우리가 반드시 확인해야 될 중요한 어떠한 그 요소들은 무엇일까요? 범죄는 단순히 그 사람의 어떠한 신체적인 특징이나 유전자에서 무조건 비롯되지는 않습니다. 사회적인 불평등, 빈곤, 교육의 부족, 범죄 성향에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치죠. 따라서 사람의 외모는 단지 그 사람들의 어떻게 보면은 일부일 뿐입니다. 전체가 될 수는 없죠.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하나의 일부가 그 사람 전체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여러 가지 것들이 모여져서 한 사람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 사람의 외모를 통해서 그 행동이라든가 성격, 그것을 우리는 절대로 완벽히 파악할 수가 없는 것이죠.
따라서 외모에 기반한 어떠한 무의식적인 판단, 이것이 얼마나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한 경각심을 우리는 늘 가져야 합니다. 그래도 외모가 행동을 완전히 결정하지는 않지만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남기고 싶습니다. 얼굴 대칭은 다른 사람의 시선을 잠시 사로잡을 수는 있지만 진정한 신뢰는 행동이 만들어냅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